어린이 주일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꽃주일입니다. 꽃주일. 천팔백오십육 년, 꽤 오래전이죠. 미국 연합감리교회 한 목사님이 당신이 섬기는 교회에서 유월 두 번째 주일에 처음 어린이 주일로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꽃주일이라고 하는 그 이름은 유월 둘째 주일이 가장 꽃이 만발한 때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과 딱 어울리는 꽃, 그래서 꽃주일이라고 이름을 붙였고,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이기 때문에 모든 교회들이 오월의 첫 주일을 어린이주일, 꽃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저는 꽃주일인 오늘 어린이주일에 교회학교 선생님들과 그리고 부모님들에게 이렇게 부탁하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하얀 도화지와도 같거든요. 그 심령이 하얀 도화지와도 같은데 이제 각자 그림을 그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또 함께 도우면서 우리 아이들이 그 마음에 예수님을 잘 그려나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그려져야 되고 또 예수님의 말씀들이 쓰여져야 되고, 이게 신앙교육이거든요. 저 꽃과 같은 아이들이 훗날에는 가정에 그리고 교회와 사회에 기둥이 되겠죠. 바르고 곧게 자라야 됩니다. 그리고 튼튼하고 단단하게 자라나야 합니다. 교회에서 또 학교에서 특별히 가정에서 건강하게 성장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묶어주신 공동체가 세 개가 있다고 하죠. 하나님께서 친히 묶어주신 공동체. 그 첫 번째가 가정입니다. 창세기 아담과 하와 그 가정 우리들 기억하죠? 그리고 우리가 함께 지금 예배하고 있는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하나님께서 묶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천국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묶어주신 공동체죠. 가정이라고 하는 것을 가운데 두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고백해 봅니다. 천국 같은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천국 가정 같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해야 되는 기도면서 고백이죠. 그래요. 가정 안에서 모든 것을 우리들은 함께 합니다. 모든 사랑과 정성을 다 쏟아주죠. 가정 안에서 사랑을 먹고 사랑을 배우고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베풉니다.
헌신과 수고를 배우죠. 격려를 통해서 용기를 배웁니다. 때로는 용서함이 무엇인지도 배우고 또 신뢰가 무엇인지도 배우고 그리고 믿음과 순종을 배워나갑니다. 오늘 말씀 속에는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바로 고넬료의 가정입니다. 고넬료가 어떤 사람인지 성경은 마치 소개서처럼 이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실까요? 그는 바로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으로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유대 백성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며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정리해 볼게요. 고넬료라고 하는 이 사람은 경건한 사람인데 이 경건한 고넬료라고 하는 이 사람의 모습이 중요한 세 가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이걸 줄이면 경외하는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 다음에 많이 베푸는 사람, 그리고 항상 늘 기도하는 사람. 경건한 고넬료에게 있는 이 세 가지를 우리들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려고 합니다. 먼저 경건한 사람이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경건은 우리 신앙생활 전체를 아우르는 말입니다. 이런 것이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사랑과 기쁨과 화평, 사랑과 희락과 화평, 사랑과 기쁨과 화평, 오래 참음, 인내거든요. 인내와 자비와 양선, 선함, 충성과 온유와 절제. 우리들이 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간직해야 될 성령의 열매들이죠. 이걸 다 아울러서 표현할 수 있는 표현이 경건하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경건하다. 여러 목사님들이 경건을 이렇게 정리해 주셨는데 제가 소개해 볼게요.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정의해 주셨습니다. 경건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자세다. 하나님은 거룩하셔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섬기는 자세가 경건이다. 또 어떤 분은 경건이란 하나님의 법을 어기지 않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고 꼭 지키기 위해서 깨어서 주의하는 마음가짐 또는 그런 생활이다.
아무튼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침 저는 저도 그리고 여러분들도 먼저 경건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이 경건한 사람 고넬료가 가졌던 세 가지 모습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거예요. 첫 번째는 경건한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던 사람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절에 나오지요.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근데 우리는 고넬료라고 하는 이 사람이 어떤 인물인지 알고 있거든요. 일 절 말씀에 고넬료가 어떤 사람인지 소개되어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니까 가이사랴에, 가이사랴는 로마를, 로마에서 파견되어서 이 유대 땅을 다스리는 총독의 관저가 있었습니다. 아주 경치가 좋은 항구 도시거든요. 거기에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고넬료 그는 이탈리아 부대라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다. 아, 고넬료는 군인이었구나. 백부장은 부하를 백 명 거스르는 지금의 이제 장교거든요. 근데 특별히 로마 총독 관저를 잘 경비하고 그쪽을 방어하는 파견된 로마 군인 고넬료 백부장이구나 알 수 있죠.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로마 사람, 특별히 군인 백부장 고넬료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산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고넬료는 식민지 사람들을 지키고 그리고 다스리려고 온 군인입니다. 정복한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은 다 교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월감에 가득 차 있을 수밖에 없어요. 비교하기는 너무 싫지만 일제시대 생각하시면 그대로 맞아떨어집니다. 우리가 문화적으로 우월하다, 군사적으로 우월하다, 그 우월감들이 있잖아요. 더군다나 고넬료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 더, 흥, 더 흥미로워집니다. 고넬료는 로마 발음 그대로 소개해드리면 코넬리우스입니다. 코넬리우스. 근데 코넬리라고 하는 가문이 로마의 아주 굉장한 유력한 가문이었대요. 로마에는 집정관 제도라고 하는 제도가 있었는데 많은 집정관을 배출한 그런 가문이었답니다. 근데 그 뜻이 더 재미있는 것이 고넬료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뿔입니다. 뿔.
의미는 뭐냐면 능력이 있고 힘이 있다고 하는 뜻입니다. 이름을 봐서나 또 로마 군대 백부장이라고 하는 그의 직업을 봐서나 이 고넬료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인데 어떤 이유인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성경은 소개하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던 사람이었다. 경외하는 사람이었다. 경외라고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존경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경배하는 게 경외입니다. 바울 사도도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십시오. 두려워하면서 사랑하는 거, 이거 참 복잡하고 어렵잖아요. 두려워하면서 경배하는 거, 이게 뭘까? 근데 쉽게 예를 들을 수 있는 게 우리 어린 아이들, 어린이들의 마음과 비슷합니다. 혼자 힘으로 일들을 할 수 없어요. 혼자 힘으로 살아낼 수는 없죠. 근데 누가 있어요? 부모님들이 보살펴주고 보호해주고 책임져주고 돌봐주고, 그래서 아이들의 마음에서 부모님을 볼 때 그 마음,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경외함이랑 가장 비슷하다고 하는 거죠. 더 쉽게 설명드릴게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 뭐냐면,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구나. 아, 하나님 살아계시네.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네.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 아시네. 이런 고백을 하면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고넬료가 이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면서 살았다고 하는 거죠. 더 감사한 것은 자신 혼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말씀처럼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였다. 이게 참 중요한 거거든요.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 나 홀로 하는 것이지만 분명 신앙생활은 더불어 함께 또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신앙이 바른 신앙생활이냐 아니냐는 사실 이것으로 결정납니다. 내가 신앙생활하는 그 모습을 내 가까운, 특별히 가장 가까운 가족들이 인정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것이죠. 우리들의 자녀손들이 아, 나도 엄마처럼 신앙생활 할 거야. 아버지처럼 신앙생활 해야지. 나는 다른 건 다 몰라도 우리 할머니는 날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신 걸 난 알아, 믿어. 이렇게 인정받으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참 어렵죠.
뭐 멀리 볼 것도 없이 저만 해도 저의 신앙생활을 아내와 두 아들이 인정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지 못하면 바른 신앙생활이 아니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고넬료의 가정처럼 경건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특별히 신앙의 가장들이, 그냥 가장하면 보통 아버지지만 신앙의 가장하면 아버지와 함께 대부분 가정마다 또 어머니가 또 신앙의 가장 역할을 하거든요. 그 신앙의 가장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고넬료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어서 좋은 본이 되셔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보고 남편도 때로는 아내도 사랑하는 자녀들도 손주들도 가까운 친척들도 다 신앙생활, 믿음생활 경건하게 잘 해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경건한 고넬료의 두 번째 모습. 유다 백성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며, 이것도 결코 쉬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같은 민족, 같은 동포, 그리고 친척, 이웃, 이 가까운 사람도 구제하기가 쉽지가 않은 법인데 고넬료는 식민지 땅에 와서 그 식민지 백성들을 구제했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것도 많이 구제했다. 더군다나 고넬료의 직업은 기업인이 아닙니다. 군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 그대로 이웃에게 사랑을 베푼 거죠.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손과 발로 자선을 많이 베풀었습니다. 당연 하나님 기뻐하시고 기억하셨겠죠. 자, 경건했던 고넬료의 세 번째 모습, 우리가 닮아야 될 모습은 항상 기도하며입니다. 항상 기도하며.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이 유대 사람들은 하루에 세 번 규칙적으로 기도를 했거든요. 오전 아홉 시, 낮 열두 시, 그리고 오후 세 시. 고넬료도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유대 백성들처럼 이 정해진 세 번의 기도를 늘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삼 절 말씀 볼까요? 어느 날 오후 세 시쯤에 그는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천사를 똑똑히 보았다. 기도 응답 받는 장면인데, 기도 응답 받는 장면인데 몇 시라 그랬어요? 어느 날 오후 세 시쯤에. 늘 습관처럼 늘 드리던 그 기도 시간에 기도하면서 응답받았다는 거거든요.
저는 말씀을 읽으면서 궁금한 게 생겼어요. 과연 고넬료가 어떤 제목으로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을까? 먼저 언뜻 생각나는 거, 이런 기도하지 않았을까? 하나님, 나 지금 백부장입니다. 조만간 천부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 만한 기도잖아요. 하나님, 나 고향 떠나서 여기 가이사랴까지 파견 근무 나왔습니다. 그러니 돈 많이 벌어서 안전하게 고향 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드릴 수 있는 기도죠. 우리들이 이런 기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더 간단하게 하면, 하나님, 제가 경건하게 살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족합니다. 좀 더 경건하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왜 이렇게 제가 생각하냐고요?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는데 바로 영적인 스승으로 시몬 베드로를 만나게 해주시거든요. 기도하는 중에 고넬료는 먼저 천사를 만나지요. 하나님의 천사. 하나님의 천사는 고넬료의 이름을 먼저 불러줍니다. 고넬료야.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네 기도와 자선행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신다. 그리고 베드로가 머물고 있는 장소까지 알려줍니다. 욥바로 사람을 보내어서, 욥바는 또 다른 항구 도시거든요. 거기에 시몬 베드로를 데리고 오는데 지금 시몬 베드로는 무두장이, 가죽을 만지는 사람, 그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머물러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멋지게 응답해 주시는구나, 이것도 기억해야 되지만 놓치면 안 되는 한 글자가 있습니다. 이 절 말씀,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유다 백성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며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바로 늘이라고 하는 한 글자입니다. 항상, 한결같이, 이런 뜻이죠. 경건한 사람 고넬료의 이 경건 생활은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늘 항상 한결같이 진행형으로 이어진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 신앙생활에 약점이 있고 단점이 있습니다. 자꾸 끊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기도 생활도 조금 하다가 일이 있으면 바빠지면 멈춥니다. 섬기고 봉사하고 베푸는 생활도 형편과 사정에 따라서 끊어질 경우가 많습니다. 한결같은, 항상, 늘 이것이 우리에게는 부족합니다. 하지만 위대한 신앙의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결같습니다. 항상 진행형입니다. 저는 우리 살아가는 성도들이 여러분들의 경건함이 고넬료처럼 늘 항상 한결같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냐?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거든요. 하나님의 응답 다시 한번 기억하십니다. 너의 기도와 자선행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신다. 읽을 때마다 가슴이 떨려요. 고넬료가 기도하고 유다 백성들에게 많이 자선을 베푼 것, 그것은 마치 향기로운 제물처럼 하나님께 상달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셔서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신다. 아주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함께 보시면 더 우리는 힘이 납니다. 이십이 절, 이십이 절의 내용은 이제 고넬료가 세 사람을 보내거든요. 두 명의 하인과 한 명의 부하 병사를 보냅니다. 욥바 무두장이 시몬의 집으로 거기 가면 베드로라고 하는 분이 계시니까 이야기 쭉 하고 모셔와라 하고 보낸 세 사람이 이제 베드로를 막 만납니다. 이십이 절, 자, 그들은 베, 베드로에게 대답하였다 그러면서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보내서 왔습니다. 그는, 고넬료는 의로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고넬료는 온 유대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참으로 멋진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셔서 기억해 주시고 가까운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 주고 존경하고, 이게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알아야 합니다. 나의 신앙생활의 모든 모습들은 향기가 되어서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나의 기도 향기가 되어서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우리의 기도의 모습을 다 살피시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기도의 내용을 다 들으시고 계십니다. 똑같이 우리의 섬김의 내용도 하나님께 향기가 되어서 다 올라갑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이 주님께 한 것이다. 내게 한 것이다. 작은 섬김까지도 우리 주님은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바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하나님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만한 것들을 자꾸 만들어야 합니다. 목회자인 제가 할 일은 성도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여러분들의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들이 다 상달되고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기억하시는 경건한 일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함께 기억하십시오. 나의 신앙생활의 모든 모습이 또한 향기가 되어서 사람들에게로 퍼져나간다고 하는 사실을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살았는데, 나는 염두에 두지 않고 신앙생활을 했는데, 여러분들의 기도하는 모습, 여러분들이 섬기고 베푸는 모습, 향기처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내 신앙을 향기라고 표현한다면 내 신앙의 향기는 누가 먼저 맡겠습니까? 가장 가까운 가족입니다. 늘 함께하는 교우들입니다. 가족들 가운데도 누가 가장 영향을 많이 받습니까? 자녀들입니다. 가까운 이웃들부터 내 신앙의 향기를 맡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부모님들은 자식을 사랑하죠. 그리고 자기 자녀들이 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성경 말씀, 교독문으로도 우리 함께 읽었던 잠언의 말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마땅히 행할 길, 반드시 행할 길, 그게 바로 경건입니다. 그 경건함을 여러분들이 본보여서 가르쳐 주십시오. 사랑스러운 자녀들, 우리 귀한 손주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올바르게 자라나길 바라십니까? 그러면 먼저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서 있어야 합니다. 부모가 경건할 때 자녀의 신앙도 경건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때 비로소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매포교의 모든 믿음의 가정이 고넬료의 가정과 같이 되기를, 경건한 가정이, 가정이 되기를 이 가정의 달을 시작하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